인사. 안녕. 셀프메이드 카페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이스 메뉴에서 우유 거품을 만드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시죠. 제일 처음 소개드릴 도구는 쉐이커인데요. 쉐이커로 우유 거품을 만드는 방법 진짜 쉬워요. 이거는 그냥 쉐이커에 그냥 우유를 넣고 열심히 흔들어 주면 됩니다. 우유 거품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자, 우유가 진짜 시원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우유가 차갑지 않으면 우유 거품이 생기지 않아요. 항상 쉐이커에는 이렇게 거품 구멍이 있어야 됩니다. 저번에 배웠죠? 자, 우유를 조금만 넣어주면 돼요. 많이 만들 게 아니기 때문에 우유를 한, 어, 조금, 한 요 정도만, 요 정도만 해주시면 되고요. 뚜껑을 닫고 열심히 흔들어주세요.
A few moments later.
단점, 힘들다. 아, 자, 거품이 잘 만들어졌나 한번 볼까요? 자, 보시죠. 자, 보시면 여기 요렇게 우유 거품이 좀 생겼는데, 보시면 이렇게 조금 거칠지만 우유 거품이 생겼습니다. 요거는 제가 할 때 우유가 조금 덜 차가워서 요럴 수도 있어요. 그걸 감안해서 봐주세요. 자, 정리를 하자면 이 쉐이커는 거품이 좀 거칠게 만들어지고 팔이 겁나 아프다. 대신 장점은 저렴하다 정도가 될 것 같네요.
팔 아파. 자, 두 번째로 소개드릴 기구는 프렌치프레스인데요. 프렌치프레스로 만드는 거품이 사실은 제일 이쁘다, 제일 부드럽고 크리미한 거품이 나오는 제품이 요 프렌치프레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렌치프레스는 원래 커피를 추출하는 기구지만 거품을 만들 때도 가장 많이 사용해요. 뭐 본인이 사용하실 만큼만 하시면 좋은데, 보통은 이제 기구에 한 많으면 삼분의 일, 뭐 적으면 오분의 일 정도? 그 정도만 사용을 하셔도 충분해요. 만들어 볼게요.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프렌치 프레스를 그냥 위아래로 왔다 갔다만 하시기만 하면 거품이 생겨나요. 뭐 굳이 빠르게 하실 필요도 없고 그냥 딱 요 정도 속도로 왔다 갔다 하시기만 하면 생겨 있어요, 거품이. 언제까지 하냐? 이게 단단해질 때가 있어요. 거품이 단단해질 때가 있는데 그때 멈추시면 됩니다. 자, 결과물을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아까보다는 크림이 되게 부드러운 거 보이시죠? 좀 되게 부드럽고 좀 크림 같은 거품이 되게 크림 같고 부드러운 그런 거품이 나왔어요. 보통 일반적인 카페 매장에서도 좀 우유 거품을 만들 때는 요런 프렌치 프레스를 많이 사용하시는 편이에요. 물론 차갑게 할 때만, 차갑게 할 때만 요렇게 프렌치 프레스를 사용합니다. 완전 부드러워. 자, 정리를 하자면 거품이 되게 부드럽고 크리미하다. 거품이 되게 잘 만들어진다. 그리고 기구는 만원대 정도의 가격대의 기구고, 뭐 커피도 추출할 수 있는 기구니까 뭐 한 번쯤 사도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제품. 홈카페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좀 차가운 거품을 만들 때는 가장 추천하는 기구다. 하리오 전동 거품기.
<laughs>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기구는 이 전동 거품기인데요. 밑에는 요렇게 톱니처럼, 톱니 같은 원형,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기 있는 버튼을 눌러서 요렇게 진동이 되는 제품입니다. 거품을 만드는 제품. 제품 할일 거고요. 우유 거품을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 가장 쉬운 방법, 가장 간편한 방법이 요거 되겠습니다. 일단 가정집에 있는 요런 피처는 집에 없으실 텐데 입구가 좁은 잔을 쓰시면 되고요. 밑바닥은 넓은데 입구가 좁은 잔. 자, 요런 잔에 우유를 조금 담아주시고요. 그냥 요렇게 버튼만 눌러주시면 우유 거품이 만들어집니다. 아주 쉽죠? 자, 그냥 요렇게 중간에, 중간에 거품기를 두시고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요렇게 거품이 납니다. 너무 밑으로 요렇게 박으실 필요 없고요. 살짝만, 처음에는 살짝만 표면에 요렇게 대주시고 살짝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거품을 없애주시고, 자, 결과물을 보시면 좀 요것도 되게 거품이 요렇게 부드럽게 잘 나오죠. 어떻게 보면 프렌치프레스랑 요거랑 조금 거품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대신 요거는 제가 조금 거품기를 많이 돌려서 그런지 조금 더 거칠게 나왔네요. 그래도 요렇게 거칠게 나왔을 때는 여기 밑에, 밑에 있는 우유랑 요렇게 조금 섞어주시면 조금 더 요렇게 부드러운 거품이 나와요. 자, 정리를 해보자면 프렌치프레스보다는 살짝 거품이 거칠 수 있다. 요거는 뭐 제가 좀 거품을 많이 쳐서 그럴 수도 있어요. 대신 편하다. 팔이 아프지 않다. 요게 가장 장점인 것 같고, 아, 가격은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합니다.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저는 그래도 추천을 하려면 프렌치프레스가 좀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프렌치프레스가 누르는 재미도 있고 뭐 커피를 만들 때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자, 오늘 차가운 거품 만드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고 가세요. 안녕.
아, 참 깜빡한 게 있는데 우유 거품이 생기는 원리는 이제 우유에 있는 지방, 단백질 이런 이제 층이 아까 같은 기구들을 이용해서 이제 공기가 유입됨으로써 이제 거품이 이제 표면적이 늘려가는 건데, 뭐 아무튼 이제 지방이 있어야 됩니다. 무지방, 저지방 그런 거 쓰시지 마시고 일반 우유를 쓰셔야지 부드러운 거품이 납니다. 그리고 차가워야 된다는 점. 요 점만 아시면 부드러운 거품 쉽게 만듭니다. 그럼 진짜 안녕.